젤다 공주를 귀여운 우리 공주님이라고 부르는 우르보사 누님이 젤다를 습격하려 하는 이가탄을 가볍게 농락해버리는 컷신입니다. 칼 몇 번 맞대주니 이가탄들은 느스러져 버렸고 멋진 헤링까지 연출해 보여줍니다. 젤다의 어머니의 친구이자 젤다가 어머니를 잃고도 친구처럼 때론 부모처럼 격없이 지내며 의지할 수 있는 멋진 누님이죠. 뒤에서 이가탄이 덮치려고 하는데 그래서 탑쓰리로 정했습니다. 나도 의지하고 싶다.
こう してると 出会った頃のことを思い出すね。
코끼리 신수 바루타 위에서 컷신은 시작합니다. 재앙 가논과의 전쟁 전 시간선에서 링크를 치료하고 있는 미파.
あなた はまだ子供で、私、あなたの 傷を治してあげられ るの嬉しかった。
어린 시절부터 무리를 해 다쳤던 링크를 치료해주며 본인도 치유받고 행복했다는 미파.
私は
미파의 목소리를 연기하신 성우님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あなた を 守りたいから。
앞으로 가논과의 큰 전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링크를 지켜주고 싶다 고백하며 모든 게 끝나면 여기에 놀러와 줄래?
厄 災ガノンとの 戦いが終わったら、そ うしたら子供の頃みた いに
너무나도 온화하고 사랑이 담겨져 있는 flirting을 합니다.
また
링크야, 진짜 너는 복받았다.
ここへ遊びに来てくれる？
순수하고 아름다운 고백으로 느껴져 탑투로 정했습니다. 체키는 시커스톤의 카메라 기능을 켜고 영걸들과 링크를 담아냅니다.
みんなシーカーストーン見て。
이 세계관에서는 사진을 찍는 게 모두 어색한지 인싸 체키가 표정과 구도를 잡아줍니다.
あんたただで さえ高いんだから。
모두가 어느 정도 긴장을 풀고 자세를 잡았을 때 촬영을 하려고 하는 순간 다르케르 아니키가 모두를 와락 껴안으며 찍힌 한 장의 사진.
じ ゃあ映すよ。み んなこっち見て。笑って。
처음 이 컷신의 사진을 봤을 때 왜 그렇게 감정이 벅차오르고 행복한데도 눈물이 날 정도로 슬펐는지 몰랐는데 젤다 야숨 진엔딩을 보고 나서 이제는 아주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말로 표현할 순 없지만 제 마음속 넘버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젤다 시리즈가 처음인 찐 뉴비가 백 일간 진엔딩에 도전한 풀 영상을 보시려면 제목을 클릭해주세요. 지금까지 온덕이었습니다.